안녕하세요. 여기는 저희 창원 오크리랜드리 여성복 매장입니다. 반팔티부터 셋업 이런 다양하게 할인 행사 중이고 블라우스 종류 이렇게 다 행사 중입니다. 반팔티부터 나시까지 행사 중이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얘는 시스루 프릴 블라우스입니다. 소매가 벨 소매로 돼 있어서 여성스럽고요. 적당한 시보리감도 있어서 편하게 올리실 수도 있고 내리실 수도 있습니다. 시스루 소재로 안에가 다 비치는 그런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블라우스고요. 넥라인에는 타이가 있어서 풀어서 입으실 수도 있고 리본으로 묶으실 수도 있는 그런 거, 라인입니다. 이런 단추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있어서 오픈 클로징이 되고요. 네크라인은 여기 한 요 정도 반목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답답하지 않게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입니다. 프릴이 이중 프릴로 되어 있어서 여기 하나, 둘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안에 브라탑을 하나 입혀놨는데 검정색 브라탑을 입으시면 이렇게 허리선 부분, 여기는 이제 하의가 들어갈 건데 비침은 아주 약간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품도 이 정도로 넉넉하게 있어서 사이즈도 오에서 칠칠까지는 충분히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엄청 파격적인 그런 디자인의 블라우스입니다. 시스루로 다양하게 입으실 수 있고 요런 아예 다 막힌 나시를 입으시면 좀 덜 부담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요. 파격적으로 좀 시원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뒤에 브라탑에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브라탑 입으시면 또 색, 앞뒤 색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기장감은 이렇게 마네킹에 입으실 때 허리 밑으로 내려오는 엉덩이 반쯤 가리는 기장감이고요. 신축성은 아주 조금 있기 때문에 그냥 루즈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. 색상은 총 요거 블랙, 요런 톤 다운된 핑크 컬러, 그리고 화이트 컬러, 그리고 상세 사진의 민트 컬러까지 총 네 가지 컬러입니다. 요거는 지금 행사에서 만 천백 원이고요. 빨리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창원 오크리랜드리 매장에 오셔도 되고, 사이트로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네이버에 오크리랜드리 검색하시면 요 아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